저는 나 자신과의 화해도 못지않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 습관적으로 하는 부정적인 언어 등 자신과 화해하기 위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어찌됐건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해야 합니다. 왜냐? 우리의 신앙의 근원 혹은 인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의 삶의 모든 근원, 철학적인 근원과 모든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자아를 회복하는 것도 실은 하나님과 화해하는 것이 먼저 우선입니다. 자, 우리가 영성이라고 하잖아요. 영성. 높은 영성은 뭐냐? 높은 영성은 내가 마음속에 주님, 하나님이라고 불렀을 때, 하나님을 생각했을 때 뭐예요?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꺼리낌이 하나도 없는 상태. 쉽게 말하면 뭐 죄책감이라든가 또 어떤 뭐 피하고 싶은 마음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는 상태를 최고의 영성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영성학자가 한 이야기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어때요? 피하고 싶어요? 음, 하나님 또 뭐 죄책감 때문에 숨고 싶어요? 자, 그러면 그것은 <clears throat> 그것은 왜 그러냐? 그것은 결국 하나님과 화해를 못한 것도 있지만 자기 자신과의 화해가 되지 않아서 그런 것이기도 해요. 왜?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늘 우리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마른 땅에 비가 늘 촉촉히 내려주듯이, 마른 땅에 비가 내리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삶에 늘 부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어, 장독대예요. 장독대에 빈 항아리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물을 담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장독대에 항아리 뚜껑을 열어놔야 되죠. 근데 그 뚜껑을 닫아놓으면 어떻습니까? 아무리 단비가 내려도 그 항아리에 비를, 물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말하는 항아리의 뚜껑은 뭐냐? 자신의 건강하지 못한 자아일 수 있어요. 나를 용납하지 못하는 내 자신.
여러분, 우리는 살다가 그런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혹은 그것을 뛰어, 배워보지 못했거나 뛰어넘지 못했거나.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자유라는 말이 어울리기나 합니까? 우리에게 자유, 이보다 더 큰 자유가 어디 있어요? 그런데 무슨 자유가 필요합니까? 근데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하신 자유라고 하는 것은 저는 자기 자신으로부터의 자유, 자기를 얽어매고 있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자기 스스로를 얽어매고 있는 것이 없어야 돼요. 있어서는 안 돼요. 자, 그러면 그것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어떻게 그 자유를 누릴 수 있느냐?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하나님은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나를 몇 점짜리로 보실까요? 음? 하나님은 나를 몇 점짜리로 보실까요? 하나님은 나를, 나는 나를 뭐 많이 주면 칠십 점, 팔십 점 이 정도지만 하나님은 나를 백 점짜리? 아니요. 예수님짜리 인생으로 보십니다. 자, 어제, 엊그제 제 설교 때도 말씀드렸죠. 기독교의 신비가 뭐냐. 그렇게 판단하는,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해서도 판단하는 나 자신을 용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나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무 많아. 그렇잖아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여전히 있어. 예수 믿는다고 다 변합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면 갑자기 내가 예수님처럼 뭐 성인 군자가 돼요? 우리가 목표에 놓은 나의 모습이 있다고 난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나 그게 그렇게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냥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그 노력하는 나 자신을 보고 하나님은 너 괜찮아. 너 정도면 됐어. 괜찮아. 너, 너는 백 점짜리 아니? 백 점짜리가 아니라 한, 나는 예수님짜리, 내 아들, 아들의 생명을 가진 너 그런 예수, 내, 내 아들과 똑같은 사람이야. 자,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게 뭡니까? 우리가 죄에서 뭐 의의 자식이 되었다, 뭐 이런 얘기 하죠. 의의 자녀가 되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예수님과 같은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나를 더 이상 부족하거나 죄가 있거나 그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자로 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라고요. 그래서 나는 누가 돼? 예수님짜리 인생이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짜리 인생으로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평가를 누가 해요? 평가를 누가 해? 하나님은 너 괜찮아. 복음은 뭐예요? 내가 복음은 괜찮하다 그랬잖아요. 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데도 여전히 하나님하고 조금 거리가 멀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지 못하고 여저 다시 어떻게 돼요? 내 눈으로 나를 봐. 그러니까 내 눈으로 나를 보면 내가 이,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나는 왜 이렇게 좀 부족한 게 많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그런 내 눈으로 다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뭐를 해야 돼? 뭐를 해야 돼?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마음까지 내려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의 의입니다. 그게. 그게 자기의 의예요. 왜? 내 생각과 내, 내 자아가 너무 충만해. 그러니까 내가 계속 생각하잖아. 하나님이 아니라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너 괜찮다는데 난 너 괜찮아. 너 백 점짜리, 너 예수님짜리 인생이야 하는데 나는 어때요? 하나님 무슨 그런 소리를 합니까? 나같이 그지 같은 인간이 어디 있어요? 어? 이렇게 하고 있는 꼴 아니에요? 안 그래요? 하나님은 나를 괜찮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너는 내 아들, 내 아들하고 너를 바꿨어. 맞바꿨어. 그래서 제 찬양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자기를 나와 바꾸셨네. 그런데 나는 어때요? 여전히 내 눈과 내, 내 의로, 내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나를 보니까 마음에 안 들지. 그게 자기 의라니까. 자기 의로 충만해져요. 늘 우리는 하나님을 좀 떠나면 자기 의로 충만해져. 응? 자기 기준으로 또 나를 보고, 물론 다른 사람도 보죠. 그런데 핵심은 거기 있어. 나에게 있어. 난 여전히 부족해. 난 여전히 마음에 안 들어. 그게 자기의 의라고요. 그게. 그게 자기의 의라고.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우리는 나를 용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괜찮다고. 자, 이게 한 방에 해결되지 않아요. 그리고 한 방에 해결됐다고 해도 이것이 죽을 때까지 계속 풀 충전 상태로 가느냐? 아니라고. 왜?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시 내가 올라와. 내 자아가 올라와서 내 생각대로, 아, 나는 또 내가 무슨 예수님짜리 인생이야 하면서 다시 돌아간단 말이에요. 예전처럼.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 십자가로 못 받고, 십자가로 못 받고, 내 생각은, 내 자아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리스도의 눈으로 나를 보란 말이에요. 내 눈으로 나를 보지 않고, 우리의 신앙은 그거예요. 내 눈으로 자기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눈으로 나를 보는 겁니다.
괜찮다고 하는, 괜찮아 라고 하는 하나님의 눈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그런 작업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자, 왜? 우리는 완전히 성화된 자가 아니잖아요. 완전히 거룩해진 자가 아니잖아요. 신학적인 용어로 하면 영화입니다. 영화롭게 영광스러운 영화로운 존재가 되지 않았어요. 거룩해져서 거룩해져서 주님을 닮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살다 보면 조금씩 때가 묻어. 예, 때가 묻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살다가 옷 때가 묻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옷 버립니까? 요만큼 때가 좀 묻었어. 아이씨, 때 묻었으니까 갖다 이거 이거 버려야 되겠다. 저도 어제 그 방송 끝나고 밥 먹다가 가다가 앞에 이렇게 앞치마를 했는데 앞치마에 다 튀었어. 근데 여기 그 옷 바지 여기 살짝 요만큼 그 국물이 김치 국물이 하나 통 튀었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튀었으니까 아 이거 바지 찢어버리고 버립니까? 아니잖아요. 어떻게 해요? 빨잖아요. 다시 빨잖아. 빨아서 다시 깨끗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그게 뭐냐? 그게 회개인 거예요. 그게 회개야. 내 존재는 바뀌지 않아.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자식이야. 너는 내 딸이야. 너는 예수님짜리 인생이야. 라고 하는 그 사실은, 그 진실은, 진리는 바뀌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돼? 때가 묻어. 때가 묻어. 때가 묻으면 어때요? 빨아서 다시 입잖아. 그게 뭐냐? 회개고, 어떤 방식으로 회개하느냐? 다시 주님의 보혈로 나를 씻는 거예요. 주님, 이게 나의 교만이고, 이게 나의 의고, 이게 나의 죄입니다. 이 내가 여전히 죄악 덩어리입니다. 주님의 말씀보다, 주님의 눈과 주님의 시각보다 여전히 또 내 생각으로 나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십시오. 그리고 그래서 다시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나를 보게 해주십시오. 그런 방식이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게 잘 되면 굳이 매일 안 안 해도 돼. 근데 어느 순간에 사람이 좀, 아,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지치고 곤고하다. 아, 내가, 저도 요즘 좀 그래요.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별 재미가 없어. 왜? 그, 제가 아시다시피 활동을, 시민사회 활동을 막 열심히 했잖아요? 예. 열심히 하다가 요즘은 내가 그냥, 하, 뭐 하는 거는 방송도 제가 여러 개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다가 다 줄어들고 지금 뭐 서울의 소리 간, 간신히 방송, 외부 방송 하나 하고 있고 그냥 달랑 우리 방송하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들, 시청자들은 안 늘어나고 후원금은 빠지고 있고, 응? 솔직히 멤버십도 빠지고 있고. 재밌어요? 저도 재미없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내, 내 생각이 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 주님, 음, 이, 이 염려, 염려에 대한 것도 실은 내가 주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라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너무 무책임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하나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은 국가가 책임져 주는 삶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국가가 책임져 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그게 성경적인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도 요즘, 음, 다시 좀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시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음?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 메커니즘이 계속 작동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답이 없어, 우리는. 세아님, 정말 너무 값진 말씀입니다. 이런 말 안 해주죠, 교회에서. 왜 그런지 아세요? <clears throat> 첫 번째, 목사들이 이걸 몰라. 복음이 뭔지 모르고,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이런 걸 다 알려줘 버리면 교회에 매이질 않네? 음. 교회에 매이질 않아. 교회에 매이고 목사한테 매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을 주님 안에서, 진리 안에서 너무 자유케 하는 복음을 계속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이게 진짜 진리고 복음 아닙니까? 와, 이렇게 살면은 얼마나 행복해요. 내 자아가 날마다 주님으로 충만해져서 나는 내가 예수님짜리 인생이야. 내가 뭐라고. 너무너무 감사해지잖아요, 우리는. 응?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 그런 내 자아를 가지고 있는데 얼마나 감사해. 이게 진짜 신묘막측함이라. 응? 나는 와, 내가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까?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먼저 딱 갖게 되잖아요? 그러면 삶의 태도가 바뀌고요. 나의 자신을 바라보는 마음도 바뀌고요. 그리고 여유가 생겨요. 왜? 감사한데, 모든 게 감사한데 여유가 없겠어요? 쫓겨, 쫓겨다니겠어요? 그냥 감사해. 야, 내가 살아있는 것도 감사하다. 어? 내가 이렇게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응? 안 그래요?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될까? 다른 사람들이 보고 너, 너 왜 그래? 뭐 좋은 일 있어? 이렇게 물어보게 되잖아요. 당연히 좋은 일 있지. 왜? 우리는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은혜 안에서 사는데 아직까지만 난 죽어도 야, 나는 최하가 천국이야. 에? 안 그래요? 여러분? 이 인생이 힘들고 고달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 그래도 최하가 천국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왜? 그게 하나님의 은혜니까. 응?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거니까. 그러니까 내 삶이 더 풍성해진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안 그러겠어요?
음, 함수의 극한님, 결국 하나님이라는 인격신이 존재한다고 가정해야 성립할 수 있는 자존감의 보장이군요. 맞아요. 오, 정확하게 짚으셨는데, 제가 상담하는 분하고, 상담하는 분한테 얘기를 했는데, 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결국 이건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인간이 자존감을 높이는, 자존감을 높이는, 어, 방법은 스스로는 절대로 자기 존재감을 높이기가 어렵대요. 그런데 외부의 누구인가, 외부의 무엇인가를 통해서 자, 할 때, 외부의 무엇인가를 높, 두고 상정하고 할 때가 자존감을 가장 많이 쉽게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 가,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독교가 그렇게 원래는 나쁜 종교가 아닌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예요. 왜, 왜? 뭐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아들을 십자가에 보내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나를 자기의 아들로 삼으셨고 운명을 아들과 나로 바꿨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야. 내가 예수님짜리 인생이 된 거야. 이거보다 더 좋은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함수의 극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인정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안 되면은 어, 쉬울, 쉽지 않을 거예요, 그것은. 그러니까 신앙의 전제는 믿음이, 믿음인 거예요, 어찌 보면. 그런 측면이 존재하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시고, 이건 당연한 믿음의 메커니즘이니까 그것이 당연히 발휘가 될 때, 발현이 될 때 그렇게 자존감이 높아지는 거죠. 결국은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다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저 윤석, 윤석열이 왜 저러고 있습니까? 자존감이 낮거든요. 자존감이 그지 같아가지고 저렇게 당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당하고 있다기보다는 자존감이 당했다기보다는 그건 당한 게 아니죠. 자존감이, 아, 이거는 따야 되겠네. 자존감이 낮아. 자존감이 그지 같아. 그래서 저 내란도 일으키고 마누라한테 저렇게 당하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음, 다시 우리 선희자매님 질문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까? 용서하지 못하는 자신, 습관적으로 하는 부정적인 언어 등 자신과 화해하기 위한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선희자매님이 모르시지 않을 거예요. 제가 이런, 이런 말씀을 늘 드려왔기 때문에 절대 모르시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게 좀 이렇게 흐릿해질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깊은 은혜 안에 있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멀어져. 멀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자기가 올라온다고요. 판단하는 것도 자기, 자기 의가 올라오고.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해야 돼? 내 자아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고백하면서 다시 주님의 눈으로 나를 보는 것. 저는 실은 이거 외에는 큰 다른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신앙인에게는. 그래서 날마다 그 주님으로 인한 자존감을 채워가야 되는 거예요. 채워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신과 화해하는 것. 자신과 화해도 아니, 나는 내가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나는 여러분만 그러겠어요? 저도 제가, 제가 저한테 저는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어떨 때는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괜찮다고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믿는 거예요. 그것을 믿었을 때 뭔가 스파크가 일어나서 뭔가 되는 거지. 그걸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그리고 그 믿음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야 한다. 지속적으로. 날마다. 네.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바울이 그랬잖아요. 세아님, 자기 비하가 자기 의라고 하시니 정신이 번쩍 드네요. 이게요, 여러분, 사단이 공격하는 가장 주요 지점입니다. 정말 맞아요. 자기 비하는요, 자기 의예요. 그리고 그 자기의 의는 사단적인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무시하고 멸시해버리는 거잖아요. 내, 내 생각으로 가득 채워가지고. 예. 오늘 우리 세아님, 아이고, 개 타신 날이네. 개 타셨어요, 세아님. 우리 선희자매님 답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걸 원하셨다면, 다른 거 원하셨다? 혹시 답이 덜 됐다면 댓글 좀 주시고. 음, 어, 선희자매님 답 주셨네. 맞아요, 목사님. 수차례 드렸던 말씀이었는데 최근 힘든 일들이 겹치다 보니 좀 무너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그래. 근데 실은 저도 그래. 저도. 예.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선희자매님. 저도 요즘, 아, 나도 좀 약간 솔직히 좀 의기소침해. 아유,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예. 아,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아니, 그 대통령은 됐지만 그 대통령이 이재명이 된 건 된 거고 나도 이렇게 조금씩 더 성장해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구독자는 그냥 딱 정체돼 있고 정체돼 있다 보니까 세, 사, 뭐 상황은 어려우니까 구, 상황은 어려우니까 후원금 조금씩 빠지고, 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이 고민을 한다고요. 왜 안 하겠어요? 예. 같은 저도 그런 사람이야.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이런 사람인데도 저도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다른 사람은 안 그러겠어요? 선희자님도 안 그러시겠어요? 다시 돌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힘든 일 겹치고 그러면 맞아요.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그것도 그런 쓰러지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도 주님은 뭐라 그래요? 음? 저, 그, 그런 우리를 향해서 뭐라 그래요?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예.
그것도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왜? 너는 연약한 사람이잖아. 그럼 내가 너를 알고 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습니다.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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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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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카타콤 양희삼 TV 구독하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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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설정도.